얕보는 가장 중요한 일 아니에요?
음, 맞지.
이걸 해서 한 번쯤 교도소 가려고 일부러 그러지 말고 우연히 어떻게 됐다 그러면 이처럼 이 초등학교 선생을 죽었다면 자살하는 것보다 사는 게 낫다.
음, 음,
왜냐면 살 날이 더 많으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자살하면 스물다섯 살 먹을 애가 인생이 끝나는 거지만 교도소 가서 일 년간 섰다고 나오면 앞으로 칠십여 년간 살게 하는데 그게 더 위대한 일이네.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걸 경험 삼아서 인간의 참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경험을 쌓아라.
음, 맞지.
이래서 자살하는 사람들은 가장 바보스럽고 추악한 사람이다 이게.
음, 맞습니다.
부엉이 가지고 왜 올라가냐 이게.
음, 부흥이 바에 가서 죽었어요. <laughs>
아, 전두환이나 노태우 같은 사람도 교도소 가서 이 년, 일 년 뭐 썩고 나왔잖아.
음, 예, 이연 사고 나왔죠.
박근혜도 썩고 나왔고 이명박에도 갔다 왔다고.
예, 예. 예, 살고 왔죠.
그럼 띠카야 대북 송금 관계에 연루됐다고 그래, 노무현이가.
음, 네.
그럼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거야. 통치자로서 난 대통령이다.
그래. 음, 했다.
내 권한으로 북한에 예, 못 사는 사람을 위해서 뭐 어린이들을 위해서 내가 돈 일모 일금 얼마를 보냈다.
음, 음,
그게 뭐 잘못이냐?
그래.
나는 대통령의 권한으로서 최선을 다했다.
음,
이것이 내가 할 일이다. 그래서 내가 보내는 것이다.
음,
뭐 감정이냐? 한번 얘기해봐라.
그래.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당당하게 싸우는 거야.
맞는 말씀이에요.
그 잘못됐다면 교도소 가라면 그날 그때의 그 형법에 의해서 교도소를 보내면 교도소를 가는 거야.
음, 네.
가서 일 년 동안 뭐 대통령이면 특사가 있으니까 많이 살아야 얼마 안 살아.
음, 딱 풀어준다 이거야.
다 무죄야.
예.
그래서 그리고 그냥 자세 죽은 사람은 영웅이 돼버리고
음,
가해자는 완전히 죽일 놈이 돼버리는 거 아니야.
음, 음,
그러면 식당에서 일을 하다가 너 우리 아들을 어떻게 보냐? 왜 청소를 시키냐?
음,
늦었다고? 어휴, 벌칙으로 해체를 들고 때리지도 않았는데
그래.
청소하라는 건 자연스러운 이치 아닌가?
음,
그래, 놔두면서 한번 보는 거야. 그리고 다투는 거야, 끝까지.
네.
그런 법원의 판결이 그거는 학교의 선생의 교육 권한이다 하고 판결이 낼 거다 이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사회에 흑백을 가릴 줄 아는 사람이 돼야지.
음,
내가 죄 졌으니까 하고 죽어버리니까, 자살에 뒤져버리니까 전부 성완종장 나잖아.
네. 그렇죠.
영웅이 될 수도 없고 정치인은 영웅이 됐어요. 노회찬이나 노무현이나 같은 사람은. 그 성완종이는 지금 이름 석자도 없어. 완전히 나쁜 놈으로, 사기꾼으로.
그래서 사라져 버텨봐.
아니 홍준표한테 돈을 주지도 않았는데 돈 줬다 그러니까 저는 나쁜 놈이다.
예. 음.
그러니까 이건 무혐의 처리돼가지고 홍준표는 영웅이 돼버렸고 성완종은 만구에 역적 돼버린 거야.
음. 네. 음, 맞아.
그래, 자살은 하지 말자.
음.
자살은 주위 사람을 죽이는 바보 같은 짓이다.
맞습니다.
자살하는 사람은 영웅으로 받들지 말고 자살하는 사람을 이 세상에 제일 못된 놈이라 하고 외칠 줄 아는 소리가 나야지.
얼쏘!
아, 떳떳하게 싸워야지.
네.
돈 많겠다.
음.
아, 지그들이 뭐하는데
음, 옳소.
사람을 구속시키고 자살하도록 만들어.
네.
자살하는 것보다 낫잖아. 그러니까 변호사한테 사가지고 유명한 변호사를 찾아가면 돼. 돈 많이 주면, 돈 천만 원 주면 이겨.
그렇죠.
돈 백만 원 주면 미, 개결개결 하지만 돈 천만 원 주면 이겨.
음.
그래서 자살을 하지 말자.
음.
성완종의 짝 말지, 나지 말자.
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살하는 것만도 이 세상에 가장 비겁한 놈이다.
맞습니다.
그리고 자살하는 놈을 쫓아가서 영웅화 시키면서 와 쫓아가는 거.
음.
사살당했다. 에브라함 링컨처럼.
음.
뭐 그래가지고 참 분노에 차 국민에게 사살당했다.
음.
그러면 추종 세력들이 와 하고 영웅을 만들어주는 것이 나은 거야.
음. 네.
에브라함 링컨이 세계적 영웅이 됐듯이.
음.
그래서 성완종이 같이 아주 값비싼, 값싼 자살 행위는 하지 말라.
음.
그래서 선생들을 추모하는 건 좋은데
음.
자살하는 사람을 영화시키지 말아라.
영웅시는 안 된다 이거야.
음, 이런 얘기를 해.
음.
자살을 하지 말자.
음.
그래서 자살 얘기는 요것만큼만 해도 국민들이 이해할 것이요.
네.
성완종의 말 한마디 하고.
음.
그의 문제는 지금 자유, 민주.
음.
민주주의는 뭐냐? 국민이 주인이라는 뜻 아니에요?
그렇죠. 국민이 주인, 민주.
국민이 주인이다 이 말이야.
음.
그럼 국민들은 이 나라 주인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대통령이라 이거야.
음.
통치권자인 대통령.
음.
국민이 모든 주권은 나에게 있고, 이 나라는 민주공화국의 제일 조 일 항인데 제이 항에 가서 모든 주권은 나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나로부터 나온다는 식으로 그 권리를 응용하면 돼.
네. 맞지.
자신 말만 하게.
음.
그런데 자유를 포기한다? 이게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말이 지금 민주당에 있는 사람들이 문제가 많아.
음.
왜 많냐? 김 누구지? 현재 국회의장
김진표.
김진표?
예, 김진표.
뭐 다 나이라면 끝이 없어요.
음.
정세균이라는 사람은 국무총리야. 당시.
예.
그리고 국회의장이야.
그렇죠.
이 사람이 문재인 정부 때 해외에 출장 가고 있고 방문하고 있는 거예요. 세일즈 외교를 하기 위해서.
음, 음.
그 사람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협박을 한 거지. 국회의장으로서. 너 잘못하면 탄핵당해 이놈아.
아.
사인해. 왜 하냐?
음.
아니, 헌법을 개정해야겠다.
음.
그게 당 대표요, 국회의장이요, 국무총리를 역임한 이 사람한테 말을 안 들으면 불이익이 있을 것 아니야.
음. 음.
그냥 홍준표가 사인을 한 거야.
아.
아니 홍준표, 문재인이가.
음.
물론 여기에 헌법 수호라는 말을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던 흑석동에서 있었지만 나밖에 없어.
네. 이,
다른 사람은 그걸 신경도 안 썼지만 주장했던 건 나밖에 없어.
이창호 박사가 주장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여기 박수갈채를 보내야 될 이 놈들이 뭐 쌍말로 흔한 막말로 젖도 아닌 게
음. 음, 아.
뭐 지가 뭔데 라는 이야기를 해가면서 헌법 수호가 뭔지도 몰라.
음. 음.
헌법이 뭔지도 몰라.
음. 음.
지금 이 세상에 헌법이 있었기에 이천이십칠 년 여기 노선규 회장님께서 대통령 출마한다 하는 권한도, 그리고 야당에 지금 막 창당이 막 일어나요.
삼월 삼일 날. 네. 음. 예, 예.
뭐 수없는 창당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문재인 정권 물러나라.
음,
광화문에서 그냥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부르짖었던 그 기독교인 누구지?
음. 전광훈이, 전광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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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김광훈? 김광훈? 정광훈? 정광훈?
전광훈 목사.
전광훈이도 지금 막 국회의장 의원 후보를 강서구청에 내면서 강서구청장에 지가 이길 거다 하면서 전광훈이 막 선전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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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나게 막 한 석 달 전부터 자유통일당이라고 하는 서명을 받아내가 난 뭔지도 몰랐어.
어, 음,
미군 철수 반대. 뭐 좋은 말 다 있어.
예,
막 하면서 막 소리 지르기에 그럼 나도 입당하자. 그래서 미군 철수 반대, 자유통일 완수 뭐 이런 말에 현혹돼서 했어.
어, 음,
했는데 그 당수가 누군지도 모르고 당수가 누구냐 하니까 모른대. 그 시위, 시위 중에 있다가 자유통일날 당수가 성안동에 아니 뭐, 뭐 김홍 누구
어, 어. 당수?
이야기를 그, 그, 저, 그, 누구?
무슨 당?
아, 갑자기 또 잊어버리네.
무슨 당? 뭐, 어디에, 누구, 무슨 당?
아니, 지금 현재
어.
저, 저 새끼 저거 성광훈이?
성동훈이?
정광훈이?
전광훈?
정광훈?
예, 전광훈 목사.
예, 이 사람 통일당 당수가 돼버린 거야. 그 민주통일당 당수라는 거야.
어, 예, 예, 예.
그리고 전화가 매일 와.
어, 그래요?
하루도 빠짐없이.
어허, 어허.
어, 강서에 있으니까 이 사람을 찍어달라.
아, 강서구 이제, 예, 예. 맞아.
그래서 문재인이가 사인을 하고 보냈는데 전자결재 사인한 거지.
음, 예,
그 당시 예, 민주당 당수가
음.
국민의 여론상 맞지 않으니까 이 개헌은 안 된다, 하지 말란다 하고 브레이크를 걸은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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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런데 이 사람이 얼마나 개헌에 집착했냐면
어,
전국의 십일 개 대학을 교수들을 찾아서 곳곳마다 유명한 대학 교수들한테 막 일억씩 뿌려가면서
어, 어,
오십일억인가 썼어.
어,
썼는지 지 주머니에 넣었는지 뭐 떡고물처럼 나무 돌아가니까 지 주머니에 넣은 것도 있겠지.
어, 어, 어,
그래서 맞는데 박희석 전 국회의장이지, 김진표 현 국회의장, 이 사람은 웃기지 않는 사람가 없는 것이, 나쁜 놈이라고 얘기 안 할 수 없는 것이, 민주당 국회의장이 현직 대통령을 찾아가서 카카 개헌을 합시다.
예, 음, 음, 음,
그래 한 번 더 하시면 되잖아요 하고 사탕발림을 주니까 어이, 윤석열이가 오케이 하고 받은 뒷줄 하더니
어, 아하, 어, 어,
생각해 봅시다.
아하,
왜냐면 국회의장이나 와가지고 뭐 얘기하는데 당신 필요 없어 할 수는 없잖아.
음,
얘기를 다 듣고 나서 생각해 봅시다.
음,
그럼 대통령이 어디 한번 출장을 가잖아, 해외.
예,
지금 만약에 유엔총회 참석자 윤석열이 돌아갔는데, 어이, 김성열이는, 김진표는 지금 중국을 방문해서 할지도 몰라.
음, 예, 예.
내가 내뒀으면 내가 좀 제발 좀 그만 서셔라.
막았어. 예, 막았어요.
어.
음,
그렇게 대통령보다 더 위대하다고 쫓아다니면서 뭐 대통령이 동쪽으로 가면 지가 서쪽으로 가고 이러한 그 국회의장이라는 건 전혀 없었다.
음, 음,
그게 요즘 조용해요.
아,
개헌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네. 엘지, 에스케이, 음, 에스케이,
엘지, 에스케이, 그 케이티통신사 같은 이 통신사의 언론인들은 좀 건방지게 위대한 작가들에 대한 이야기를 중단시키고 차단시키지 말고
예, 통신사. 아, 음,
마음껏 떠들으라고 얘기를 해라.
음,
작가의 생각은 너희 사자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고,
음,
저 누구야, 중앙대학교
어,
총장으로 취임한 그 대재벌이 하나 있잖아.
어, 두산그룹.
응?
두산그룹의
재벌이 하나 있는데
예.
그 사람이 건설업자들, 노동자들을 대하는 태도로 하, 이 새끼들 뭐?
박용성. 예. 예. <laughs> 예.
뭐 저희들이 뭐 교수라고 해서 뭐, 뭐 설쳐?
음. 예.
데모를 하고 마음대로?
음.
아, 이놈들 내가 놔둘 거야? 그 얘기야.
음.
지식이라는 거는 무궁무진한 거야.
음.
대통령보다 더 위대한 작가들이 있을 것이고
그렇죠.
언론가도 있을 것이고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서 정말 뛰어난 사람들이 작가야.
예.
그리고 강사야.
음.
이 사람들의 얘기를 함부로 낮춰서 지가 이게 너무 기니 이게 너무 짧으니 이런 말 해서는 안 되니
음. 예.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현재 근무하는 애들이 전부 실무진 애들이 나이 한 삼십 대 정도?
음. 음. 음.
예, 뭐 전자공학을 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
음.
근데 얘네들은 한참 배워야 돼.
아,
아니, 위대한 작가들이 칠십 년, 팔십 년 동안 살아왔는데
그렇지.
일개 조무라기들, 좀 지나친 표현인데 이제 사회적으로 초년생들 학교 공부하느라고 교과서하고 싸웠어.
음. 음.
그 정치는
음.
교과서에 수록된 원리 원칙에 입각한 쉬운 말로 교과서 예가 아니라 위대한 사회과학이다.
음.
이게.
음.
사회과학.
맞아.
정치는 그 모든 것은 언론과 집회와 결사의 자유에 의해서 일어났는데 함부로 어린아이 같은 애들이 타치하지 말라 이게야.
음. 음. 그렇죠.
잘못하면 엘지가 다쳐요.
음.
케이티가 다치고 사장이 모가지가 달아나는 수가 있다 이게야.
그렇지.
작가의 말 한마디에.
음.
그래, 위대한 스승이라고 하는 것이 딴 게 아니야. 위대한 작가야. 레오 톨스토이 원작에 카츄샤라는 말이 나오는데 거기에 부활 또는 카츄샤
음.
이런 얘기가 있는데, 카츄샤하고 네프로도피하고 둘이 첫 번에 만나면서 육사의 교복을 탁 입고 나타난 그 웅장한 사람이 얼마나 멋있어.
그렇죠.
아이, 그 사람이 딱 방문했는데, 아, 카츄샤가 또 이 네프로도피는 군대에서 한 사 년 동안 교육을 받느라고 여자를 얼마나 그리워했겠어.
음. 어, 그렇죠.
고팠어. 한참 고팠고 젖대가리가 막 팍팍팍팍 튀는 판국이야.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근데 카츄샤를 보자마자 그냥 반해서 그냥 확 마구간에다 그냥 쳐 박아놓고 막 쑤셔댔네.
음, 음. 어. 그 강간 아니요? 그럼 강간. 강간 아니요?
그러한 위대한 인물들이 바로 작가야.
음. 아, 작가.
여기에 섣불리 정치인 또는 무슨 뭐 언론사, 신문사, 애들이 개개인들이 평할 입장이 아니다 이게야.
음, 음, 음,
왜냐면 소설이라는 건 엄청나게 내가 노승기를 때렸다.
음.
아니다, 노승기를 맞기만 한 게 아니라 노승기가 이창호를 때렸다 하고 쓸 수가 있다 이게야.
예.
왜 흥미를 돋궈야 돼.
쌍방, 쌍방 폭행.
어.
예.
아, 여자가 저기서 오는데 가서 끼어놨다. 길거리에서 그냥 빨가리 벗겼다.
음,
뭐 흥분한 아이가 막 온몸을 드러내놓고 저팅을 주물렀다 하고 쓸 수 있는 것이 작가야.
음. 작가는 그렇지.
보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어떻게 봐.
예.
그러나 보고 듣는 사람은 어 그랬어 이거 있겠구나.
음,
근데 이것이 작가의 권한이야.
음, 예.
그래 함부로 작가들이나 강사들이 얘기하는 거는 앉아서 야유 뭐 말이 이빨이 빠져가지고 말이 더듬는다고 대대대대대대 하면서 막 야유하는 그런 글을 통신사 애들이 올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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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 함부로 통신사에서 작가들이나 강사들의 위대한 그 사상을 지 마음대로 막으려 하지 말아라.
예.
요 말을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작가의 모든 권한을
음,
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앞으로 자유우방의 총책임자,
음, 음.
다시 말해서 우리 국민이 가야 할 길은 딴 것이 아니야.
네.
자유야, 이게 자유.
맞습니다.
오 년 단임제, 자유.
음,
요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끌고 나가야지.
음,
뭐 이재명이
음,
지금 병원에 실려갔는데
네. 오늘 실려갔어.
구속영장이 발부됐어요.
음. 구속 안 되겠어요? 갔다 하면 구속.
근데 저 사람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가 문제가 아니라,
아,
아유 그만한 돈 갖고 그만한 재력 갖고 떳떳하게 재밌게 살아가는 거야.
네.
아 지금 저 국무총리요 국회의장이었던 사람
정세균이.
저기 노무현한테
음.
오십만 평가 오백만 평 졌잖아.
네, 예.
그 사람처럼 어, 그 재력 갖고 어, 그 돈 갖고 집안에 꽝꽝 의시되면서 살아갈 수 있잖아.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조용히 물러나는 거야.
음, 음,
그리고 후배들에게 자리 양보를 해.
음.
그래 민주주의가 돌아갈 거 아니야.
벌써 맞는 말씀이에요, 그거.
내가 물러나야 다음에 후계자가 나타나는 것이지.
그래야지. 그렇죠, 그렇죠.
어, 내가 아니면 안 된다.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
음,
옛날에 김대중이나 김영삼이 같은 그러한 정치가가 그 당시 독재와 싸우고 싸우고 또 싸웠어.
음, 네,
그래가지고 정말 군사문화에서 민주당으로 민주주의를 끌고 나오는 데까지는 십수년이,
네,
이승만 때부터 박정희 때부터 한 삼십 년이 걸렸어.
음, 음,
이걸 뺏어왔죠.
네,
그러면 지금은 때가 아니야. 왜?
음,
아니 오 년이면 끝난다 이게.
음, 맞아요.
임기가.
음,
그럼 대통령이 바뀌고 하늘이 무너지고 땅을 솟구치고 강산이 변하는 거야.
네,
이 변하는 강산을 누가 말려야 할 것이야.
네,
어, 나 오 년이면 끝난다.
음, 그래, 음,
너희들 못 때려버려. 탄핵? 탄핵이라는 것은 함부로 써서는 안 돼요.
그렇죠.
박근혜처럼 정말 자기 당까지도 당원들까지도 배신을 하고 박근혜를 탄핵하자 해가지고 열여섯 명을 설득해서 갖고 왔어.
음, 음, 네.
김무성이가 지금 부산에 출마한다고 그러는데
김무성이, 예, 막 유승민이하고 장제원이 다 그 사람들이요.
박지원이한테 형님, 뭐 박지원이 나이가 많으니까 열여섯 명이 동의했습니다.
네, 음, 음.
개표 결과를 보니까 스물여덟 명이 배신을 한 거야.
통과해버렸지, 그냥.
음. 통과에 야당이 협조한 거야.
예, 예, 됐죠.
그래 탄핵된 거야. 근데 지금 야당은, 여당은 국민당은
국민의힘.
똘똘 뭉쳤어.
음.
왜냐면 야당이 반발하니까 우리가 이러면 큰일 난다.
그렇지. 어.
대통령이 여기서 무너지면 우리가 갈 길이 없다.
음. 맞아.
똘똘 뭉쳐있어.
음.
여기서 배신을 할 리가 없거니와 민주당에서 배신할 사람이 나와.
그렇죠.